20과 연습 2의 6. 다음 두 사람의 대화를 듣고 맞는 것에 표시하세요.
예약을 좀 하려고 하는데요.
잠깐만 기다려 주십시오. 네, 얼마 동안 계실 겁니까?
7월 25일부터 28일까지요.
성함과 연락처를 말씀해 주시겠습니까?
양철수예요. 전화번호는 398-6347이에요.
네, 알겠습니다. 그리고 방은 어떤 걸로 하시겠습니까?
아이들이 있으니까 온돌이 좋겠어요. 참, 바다가 보이는 쪽이면 더 좋겠는데.
죄송합니다. 여름방학이어서 그쪽 방은 벌써 예약이 다 끝났습니다. 다른 쪽은 안 되시겠습니까? 바다는 안 보이지만 그쪽도 경치가 좋은데요.
그럼 그렇게 해주세요. 그런데
1. 어디에 예약하려고 합니까? 2. 이 사람은 어느 쪽을 예약했습니까? 3. 이 사람은 무엇을 더 물어봐야 합니까?